샬롬, 십이월 십구일 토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젊은 부부 이교구 우순의 조선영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과 추천 찬양으로 하나시를 열고자 하는데요. 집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릴게요. 코로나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모두 안녕하신지요? 개인적으로 몇 년 전부터 붙들고 있던 화두가 있었습니다. 나에게 교회란 무엇인가? 주일 하루 교회 출석이 신앙의 본질인가? 그때 책 속에서 만난 하나의 구절이 저에게 빛이 되었습니다. Ubi Christus ibi ecclesia. 그리스도가 계신 곳이 어디나 교회다. 코로나라는 초유의 사태로 우리의 신앙이 시험대에 오른 것 같은 날들입니다. 제 삶에 그리스도께서 항상 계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분의 빛이 일상의 모든 순간에 스며들기를 간구합니다. 여러분의 삶도 또한 그러하시길 빌어봅니다. 라고 보내주시면서 위러브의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 추천해 주셨어요. 음, 집사님의 기도처럼 저 우주를 넘어 시간을 뚫고 이곳에 나에게로 찾아오신 임마누엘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그분으로 인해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위러브의 시간을 뚫고 함께 찬양 들으신 이후에 오늘의 본문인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조선영 집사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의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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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힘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힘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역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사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접하는 역사는 일 차로 사관의 해석을 거친 역사를 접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관점으로 역사를 보느냐에 따라 같은 사건이라도 다르게 해석되고 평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인데요. 성경의 제일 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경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관점이고 평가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영감에 의해 각 책을 기록한 집필자들에 따라 같은 사건, 같은 인물이라도 조금씩 다르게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오늘의 본문이 그러한 한 좋은 예인데요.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는 므깃도 전투에서 죽은 요시야 왕의 죽음이 단지 팩트만 두 절로 압축되어 기록되어 있는 반면 오늘 역대하 삼십오 장에서는 조금 더 길고 자세하게 그때의 정황에 대해 기록하고 있고 또한 열왕기에서는 나와 있지 않은 그의 죽음의 이유와 원인에 대해서 그것이 무엇 때문인지 밝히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역대기사관은 한마디로 요시야 왕이 죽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분명 애굽 왕 느고의 입을 빌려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싸우지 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러 음, 느고와 싸우는 날에는 변을 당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요시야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고집을 부려 느고와 싸우려고 하다가 죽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적군이 쏜 화살에 맞아 중상을 입게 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요시야의 나이가 삼십구 세였는데요. 그런데 한편 이 사건을 똑같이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서에서는 이러한 요시야의 불순종에 대해 전혀 기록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가 죽은 원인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이고 그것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다면 열왕기서에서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겠죠. 하지만 열왕기서에서는 어디서도 이러한 기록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오늘날 다른 성경학자들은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했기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역대하 삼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훌다를 통해 예언하신 것처럼 그의 불순종이 아닌 하나님을 버린 유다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 유다를 멸망시키시기로 작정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요시야를 사랑하심으로 이러한 이후 가슴 아픈 유다의 멸망을 목격하지 않게 하시도록 어, 나라가 평안할 때 그를 부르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음, 무엇이 맞을까요? 모세의 죽음도 마찬가지죠. 어, 우리는 대부분 모세가 그토록 원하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바로 그 앞에서 죽은 것이 모세의 불순종과 또, 어, 광야에서 화를 낸 까닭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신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어 불평하던 백성들에게 분명 말씀으로 반석에서 물을 내라 라고 하셨는데 그러한 백성들에게 화가 난 모세가 반석을 지팡이로 내리쳤다가 그 한 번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실수로 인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 이십칠 장 십사 절, 그리고 신명기 삼십이 장 오십일 절에도 그렇게 적혀 있고요. 그런데 말씀을 잘 읽다 보면 신명기 사 장 이십일 절에는 조금 다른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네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모세 때문이 아니라 너희, 즉 백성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모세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로 인한 벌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백성들 때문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경우 모세는 그들에게 있어서 말 그대로 그 어려운 걸 해낸 하나님과 같은 존재, 즉 우상이 됩니다. 광야에서 그들을 살렸던 놋뱀도 우상으로 만들어서 섬기던 사람들이었는데 모세는 그보다 더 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모세는 신적인 존재가 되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로 인해 우쭐해질 수 있는 모세를 죄로부터 보호하시기 위해 또 모세를 우상화해서 백성들이 죄악에 빠지는 것을 막으시기 위해 모세를 그곳에서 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상반된 해석 중에 무엇이 맞을까요? 오늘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정답은 하나님만 아신다 였습니다. 사건의 해석과 평가가 다르듯 이를 바라보는 관점 역시 우리 각자가 다 다를 텐데요. 어, 하나님의 뜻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함부로 해석해서도 안 되죠. 그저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면서 음, 자신의 입장에서 또 자신의 관점에서 이 사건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뜻과 메시지를 개인적으로 마음에 새기면 됩니다. 음, 모세처럼 요시야처럼 우리 역시도 언제 어떻게 불러가실지 알 수 없는 인생을 삽니다. 이후 나의 그러한 죽음과 삶을 바라보며 또 많은 사람들의 다른 해석과 평가들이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은 사관의 평가가 아니라 그분의 평가입니다. 알고 싶어도 다 알 수 없고 이해하고 싶어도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분의 뜻을 마주하면서 입을 열어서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기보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분의 선하심을 믿으며 이 이해되지 않는 세상과 인생을 믿음으로 살아나가는 우리 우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그럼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귀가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에 열려있길 소망합니다. 나의 눈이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문제를 주시하기보다 보이지 않는 지금도 내게 대하여 선하신 하나님을 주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입이 섣부른 판단과 우매한 말을 내뱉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대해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게 하시고 침묵하길 원합니다. 요시야처럼 모세처럼 그만 오거라 하시면 그저 말없이 순종해야 하는 우리이기에 언제 부르시든 하나님의 뜻과 말씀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